국민의힘 제주도당 부위원장이셨습니다.
개혁신당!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국민의힘 정책 방향과 운영 방식에 있어 제주도의 특수성과 우리 도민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에는 부족하다는 결정을 내려 이렇게 탈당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청년 정치인으로서 자신의 포부를 펼치기에는 국민의힘 제주도당에서 청년의 정치 참여의 한계를 느꼈습니다. 청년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그들의 열정과 아이디어를 정책에 반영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에 대한 충분한 지원과 배려가 아직까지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음을 실감하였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청년 정치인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없다고 판단하였고 더 나은 정치 참여의 자유를 찾아 개혁신당으로의 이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는 저보다 보다 개혁적이고 제주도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새로운 정당 개혁신당 제주도당으로 당적을 옮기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개혁신당에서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정치 문화를 형성하며 제주도의 발전과 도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100일을 남겨놓고 출마를 결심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이준석 당대표였습니다. 지방선거 당시 이준석 의원이 국민의힘 당대표였고 젊은 당원들도 많이 입당을 했었습니다. 잘하면 국민의힘이 변화가 오고 진정한 개혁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함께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머지않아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이준석 의원하고 꼭 한 번은 같이 정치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계속 가져왔고 오늘이 현실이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 다들 험난하고 어려운 길을 뭐하러 가느냐고 하십니다. 그래도 저는 그냥 좋습니다. 뭔가 잘 될 것 같고 좋은 기분이 듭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국민의힘 제주도당에서 많이 배우고 나왔습니다. 감사드리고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 출발하겠습니다. 어려운 길 잘 갖고 개혁신당에 딱 맞는 길을 찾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저희가 도당 창당을 하는데 그 당헌당규상은 1,000명 정도의 당원이 필요합니다. 근데 한 700여 명이 지금 모여 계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두 위원장께서 함께 하시는 당원분들 하게 됐을 때 상당히 큰 수의 당원분들이 함께 하시게 된 것입니다. 기본적인 조건은 갖춘 셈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창당 느낌으로 아마 8월 정도 제주에서 진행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도의원과는 아직 이야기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아마 위원장들께서 이야기를 나눠보셨을까요? 위원장들이 아니라 저희는 저희 자체적으로 우선은 시도당을 만들고 그 뒤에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8월에 저희가 현장 최고위를 하게 된다면 그때 이제 도지사와 미팅을 저희가 요청하게 될 것 같습니다.
선출 직전에도 당협위원장 선출 관련해서 저희 도당에서 공식적인 회의를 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당협위원장들에게 사퇴를 촉구했고요. 하지만 이게 제도적 이게 지침이다, 방침이기 때문에 전혀 받아들이지 않아서 저는
텃밭이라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기 때문에 당선을 위한 것이 아니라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분들의 활동이 더 많다라는 것은 소문으로도 그리고 사실로도 그렇게 얘기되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저희 개혁신당 같은 경우는 모든 선거를 경선, 그러니까 상향식 공천 형식으로 진행을 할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청년이라던가 기존의 기득권에 줄서지 않아도 자신의 실력으로 당협위원장이든 시도당에 도전할 수 있다라는 것이 어쩌면 기존의 이런 이제 제주 텃밭에서의 국민의힘 청년들은 한 번쯤 도전에 대한 용기를 갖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도 아마도 이 위원장 두 분과 함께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개혁신당과 함께 하겠다라는 젊은 당원들이 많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느 누구라도 지금 이 화면을 보시거나 이 기자회견을 보시는 분께서는 지금까지 제주에서 청년으로서 정치를 해보고자 했으나 어떠한 기득권의 그 카르텔에 그 도전장을 내밀지 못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개혁신당에서 용기를 내주십사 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분들을 탈당제 구축해서 같이 나오는 거는 그래도 그 전에 있던 당에 대한 최후의 도리가 아닐까 싶어서 그분들의 자의에 맡기고 몰래 조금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